네, 지금은 새벽 1시입니다.
비엠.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BM입니다. 제가 오늘 한 엘릭서 먹방을 한번 해볼 텐데 무려 800만 엘릭서. 솔직히 일반 마을에서의 800만 엘릭서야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닌데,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 장인기지에서 800만 엘릭서면 어마어마한 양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내가 800만 엘릭서를 지금 오늘 먹방을 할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겁니다. 저에게는 장인기지 엘릭서 룬이 존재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까지 꽉 채운다면은 800만 엘릭서 먹방 가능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먼저 360만 엘릭서를 먹방을 해볼 거예요. 오? 드디어! 와, 이거 진짜 16레벨로 올리면은 얼마나 대포카드가 강해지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6일 정도 걸리는데 1749개. 하지만 저는 네, 유닛의 책으로, 아, 뭐야? 어? 뭐야 이거? 뭐 날라간 거야? 뭐야? 왜? 뭐야? 무슨 일이야 도대체? 어? 아, 순간적인 버그인가? 만렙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엘릭서의 룬, 장인기지 엘릭서 룬을 여러분들 먹는 거를 좀 보고 싶어 하실 텐데, 먼저 대포카트 16레벨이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차근차근 먹방을 할게요. 예, 무난하게 해볼게요. 무난하게 완파가 될 거예요. 완파가 될 거예요. 분명히 여러분들 보세요. 제가 정말 쉽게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두 개 넣고 벽 부수고 들어가면 됩니다. 여러분들 벽 부수고 들어가면 돼요. 벽 부수고 들어가면 되고, 지금 앞에 쌍둥이 대포가 지금 여러 개가 있는데, 이거 어차피 지금 이 바바리안들이 어그로를 끌어줄 거기 때문에 좋아요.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아, 근데 지금 이 대포카트 하나가 벌써 1레벨짜리 내전타워에 죽는 건 조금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일단 이제 놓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잠깐만, 이거 뭐야? 무슨 일이야 도대체? 오늘 배틀머신이 약해서 그런가? 아닌데? 나는 되게 형님들한테 배운 대로 그대로 하고 있는데? 잠깐만, 이거 할 수 있어. 아직 배틀머신 짱짱하거든요? 그리고 아직 3마리 살아남아 있어요. 이게 바로 배틀머신의 힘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바로 배틀머신의 힘이에요. 와우! 봐봐요. 그냥 하나 부숴버리죠? 좋아요. 이렇게 되면은 봐봐요, 여러분들 정말 쉽죠? 정말 쉽게 누구나 하실 수 있는 완파 방법입니다. 바로 대포카트 16레벨을 여러분들 올리시면 돼요. 네, 어렵지 않아요. 정말 전혀 일도 어렵지 않은데, 잠깐, 이게 파괴되고, 이렇게 배틀머신 살면서 게이득.
우와, 이렇게 깔끔할 수가 없죠, 여러분들. 정말 깔끔합니다. 상대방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네, 져버리잖아요. 봐봐, 일별하고 상대방 끝나버렸잖아요. 네, 이쪽 방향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들어가서 이 로스터를 조금 끔살시키도록 할게요. 저 로스터를 일단 먼저 끔살시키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넣고요. 하나, 둘, 셋. 여기 두 마리 넣을게요. 하나, 둘, 셋. 그다음에 여기 두 마리 여기 넣고, 그다음에 가운데 두 마리 넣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배틀머신은 조금 늦게 넣어주는 게 좋아요. 늦게 넣어주는 게 좋고, 하나, 둘, 셋, 넷. 네, 지금 넣어주도록 할게요. 지금 넣어주고 중앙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들어가면 참 좋을 텐데, 중앙으로 들어가나요? 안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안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안 들어가나요? 저기 위에, 와, 위에 얘들 왜 다 죽었어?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럼 여기 좀 지금 퍼센트 먹어야 돼. 무조건 먹어야 돼. 일단은 대포카트가 지금 두 마리 정도는 살아남았거든요. 아직까지는 할만해, 여러분들. 아직까지는 할만하고, 여기에서 잠깐만, 세 마리 정도 남았는데 여기서 잘 써야 돼요. 여기서 잘 써야 돼. 잘 써야 돼. 잘 써야 돼. 잘 써야 돼. 오케이, 한 마리 한 번 더 쓰고, 여기서 조금 어느 정도 딱 제거가 되면은, 아, 잠깐만, 근데 1레벨짜리가 왜 공격하는 거야 도대체? 1레벨짜리 너무 아프잖아. 아, 1레벨짜리가 공격을 해버리면은, 야, 이거 참, 아, 대포카트만 살면은 정말 쉬운데 대포카트를 좀 살리기가 어렵네. 일단 저는 연습이 필요할 것 같아요. 폭탄병으로 안쪽에 들어가는 게 연습이 되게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일단은 81%. 근데 상당히 좋은 퍼센트죠. 네, 바로 승리하는 모습. 상대방 지금 뭐였죠? 상대방 봐봐요, 여러분들. 14레벨짜리 대포카트랑은 정말 차원이 다릅니다, 여러분들. 방금 이거 배치했던 건데 이쪽으로 갔더니 별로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가봄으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여기는 이거 제거해주고, 이쪽은 이게 애들이 다 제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간 다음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들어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제 계속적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1단락 정도 되면은 그때 이제 배틀 머신을 넣어주는 거예요. 이쪽에 지금 넣어주면 되겠네요. 이쪽에 넣어주고, 아, 근데 안쪽에 들어가줘야 되는데, 잠깐만. 아, 이게 참 배틀머신의 컨트롤이 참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상당히 두 마리 또 벌써 네 마리가 지금 다 죽어버렸어요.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지금 남은 게 또 두 마리거든요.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되고, 잠깐만. 근데 배틀머신아, 제발 한 번만 더 쓰자. 한 번만 더 쓰자. 한 번만 더 쓰자. 한 번만. 한 번만 더 쓰자. 이거 할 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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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네. 그럼 이 아래로 들어가서 일단 이거 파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아쉽네 이거. 아, 이것도 여기로 가가지고 얘들 파괴해줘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제 가장 중요한 점은 뭐냐면은 이 캐논 카트가 죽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한데, 상대방 74% 한 마리 넣어서 여기 정리, 이거 하나 깰 수 있게끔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넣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여기 한 마리 넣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이렇게 넣을게요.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배틀머신 뒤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잠깐만. 제발. 저거에 맞으면 안 되는데. 일단 로스터는 아직 안 붙었구나. 일단은 많은 유닛이 남아있어요. 그 다음에 저 뒤에 있는 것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러면은 이제 이미 다 완파됐죠. 아래쪽에 이미 자이언트 대포라든지 로스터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이미 다 완파가 되어버렸었기 때문에 쉽게 쉽게 완파가 되네요. 이번에는 봐봐요 여러분들, 캐논 카트만 살면 이렇게 됩니다. 캐논 카트만 살면은 네, 그냥 어렵지 않아요. 캐논 카트만 여러분들 살리면 돼요. 캐논 카트만 살리면 돼. 그럼 무조건 그냥 완파가 난다는 소리예요 여러분들 진짜로. 봐볼까요? 상대방 완파할 수 있을까요 과연? 안 되죠. 1별밖에 못했어요. <laughs> 야, 진짜 강하죠 여러분들. 16레벨짜리. 일단은 이게 택이 이제 배치 같은 것도 보는 게 중요한데, 여러분들 보시면 아래쪽에 자이언트 대포, 그 다음에 이쪽에 로스터, 그 다음에 이쪽에 지금 캐논, 쌍둥이 대포가 있어요. 쌍둥이 대포도 되게 아픈데, 그래서 지금 이거는 아래쪽으로 들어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래쪽에서 캐논 카트로 순식간에 다 정리를 해버리고 마지막 애들을 만나가지고 정리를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으로 이 친구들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여기 있는 애들을 좀 외곽에 먹을 수 있는 애들 먹고 공격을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세 방 때릴 수 있어요. 왜냐면 제가 지금 약하기 때문에 세 방 때려서 부술 수 있고, 이것도 세 방 때려서 네, 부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조금 해 놓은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넣어두고, 아 잠깐만, 아 저거 걸려버렸죠? 괜찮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부술 수 있어요. 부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잠깐만, 와, 두 마리 날라가 버리는 거 좀 큰데? 잠깐만, 왜 폭탄병아 부수질 않니? 폭탄병아 부숴야지. 얼른, 얼른 부숴, 얼른. 얼른 다 부숴버려. 얼른 부숴버려. 20마리 남았고요. 그러면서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고, 이제 15마리 남았어요. 바바리안데 15마리 남았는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넣어줘요. 하나씩 하나씩 넣어줘가지고 안쪽에 들어갈 수 있게끔. 그 다음에 이런데 외곽에 있는 애들 훑어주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캐논 카트를 많이 넣다 보면은 이제 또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바로 이렇게 바바리안들이 조금 부족한 사태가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바바리안의 부족 사태가 좀 일어나는 것 같은데, 아, 지금 좀 아쉽죠. 76%면은 상당히 아쉬운 퍼센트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끝나버리네요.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정밀하게 제가 연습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떤 식으로 어디로 들어가면 더 좋을지. 저는 그래서 일단은 이런 배치는 정말 쉬워요. 이런 배치는 왜 쉽냐면은 로스터랑 이런 게 가까이 있잖아요. 여기 벽만 부시고 이 바바리안들이 어그로만 조금 끌어주면 금방 여기 4개 있잖아요. 여기 4개가 다란 말이에요. 나기가 되게 큰 건데 이 4개가 순식간에 진짜 다 부서집니다. 그래서 이런 배치는 정말 쉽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일단은 먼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아 지금 또 걸려버렸죠. 아 이런 어그로들, 이런 폭탄병들 실수를 조금만 덜 하시면 더 좋은 결과들이 존재하실 겁니다. 아 지금 또 걸려버렸죠. 하지만 이거 캐논카트가 강하기 때문에 16레벨이기 때문에 지금 이길 수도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 폭탄병이 안쪽에 들어가줘야 되는데 이 폭탄병이 안쪽에 들어가는 게 참 어려워요. 어려운데 지금 보시면 이게 애들 다 부수잖아요. 이렇게 다 부숴버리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해요. 지금 그러면은 이제 남은 게 없어요. 어떻게 보면은 진짜 남은 유닛이 없습니다. 캐논카트 안에 살아있고 남은 거 크러셔 하나, 지금 내전타워 2개, 그리고 뭐 아처 타워 하나 이렇게 나왔는데 금방 다 부셔버릴 수 있죠. 그 다음에 지금 뒤에 뭐 메가 내전탑이 뭐 설치고 있긴 하지만 뭐 그렇게, 아 뭐야, 아 저거는 좀 크네요. 아 저렇게 날아가는 건 좀 크네. 그래서 방금처럼 이제 폭탄병 실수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공격을 하신다면 더욱더 괜찮은 공격을 보여주실 수 있을 겁니다. 되게 일자로 있는 배치들은 들어가면 진짜 솔직히 말해서 진짜 다 대부분 완파가 나긴 해요. 근데 방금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캐논 카트를 좀 줄이고 바바리안들을 넣었으면 더 좋은 결과들이 있었을 거예요. 네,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일단은 130만이 지금 있어요. 130만이 있는데 폭탄병 업그레이드가 좀 더 좋습니다. 여러분들 폭탄병 업그레이드를 눌러놓고요. 오케이, 눌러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룬을 한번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룬을 사용을 하면은 이제 얼마 남죠? 지금 남은 게 11만 정도가 지금 남아 있는데 이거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오케이, 그 다음에 3만이 남았거든요. 이거 지금 업그레이드가 얼마? 30만이네. 이거 업그레이드를 하면 3만이 남고 주관을 하면은 6만? 그럼 이제 16,000밖에 안 남았네요. 그렇죠. 15,000밖에 이제 안 남았어요. 15,000밖에 안 남은 상황이니까 여기에서 이제 룬을 사용을 해야죠. 최대한 나의 엘릭서를 많이 사용을 하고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 룬을 사용하셔야 돼요. 왜냐? 이거는 400만을 꽈직 다 채워져 버리는 그거기 때문에 판매하면 아 50개밖에 안 된다고? 그럼 미들스틴? 와, 이게 50개밖에 안 된다고? 한 500개는 줘야 될 것 같은 그러한 아이템인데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훅! 그러면 여러분들 부족한 398만 4123 엘릭서를 추가!
바로 여러분들 보이시죠? 바로 추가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여러분들 폭탄병 업그레이드를 진행을 할까요? 아니면은 배틀머신 업그레이드를 진행을 할까요? 저도 지금 이제 배틀머신 업그레이드를 안 한 지가 되게 오래돼가지고 일단은 배틀머신을 그래도 800만 사용하는 이런 이벤트다 보니까 배틀머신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틀머신 사용하고 그런 다음에 지금 이거 몇 개 들죠? 749개? 749개 드는데 아직 새 상품이 나오지 않았는데요. 저번에 유닛의 책이 나와가지고 그거 살려고 했었는데, 그런 다음에 폭탄병 한번 업그레이드 직원하고, 폭탄병도 16레벨을 빨리 만들어야 좋아요. 왜냐면은 네, 집합수가 하나가 늘어나기 때문이죠. 그래서 왕폭탄을 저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리고 이것도 어차피 3일이 걸리네요. 3일이 걸리기 때문에 일단은 네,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석 많이 썼으니까 다음에 또 써보도록 하겠고, 이것도 지금 보석 써야 되고 이것도 보석을 써야 되는데, 그러면 몇 개죠 지금? 1749개. 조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약간 40만 엘릭서를 지금 사용하진 않았지만 거의 800만 엘릭서 이상을 지금 사용을 한 컨텐츠를 좀 진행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그리고 대포카트 16레벨의 사기성 보셨나요? 지금 제가 공격을 해서 지금 그렇지, 제가 좀 더 다듬어서 이 바보카 조합 더 단단하게 해서 제가 다음번에는 5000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더 다음 시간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굿바이.
I saw her standing in the street alone.